ISA 계좌를 가입하는 분들이 꼭 아셔야 하는 점 세 가지에 대해서 제가 추가적으로 총 정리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아직 이 계좌가 없으시거나 혹은 이 계좌가 있기는 한데 잘 모르거나 아니면 이 계좌를 조금 더 잘 활용하고 싶으신 분 오늘 영상. 이 ISA 계좌의 특징은 1인당 한 계좌만 가입을 할 수가 있어요. 마치 청약처럼 계좌 여러 개를 만드는 것이 제한이 되다 보니 처음 금융기관을 잘 선택해서 가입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여러분들은 세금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 사실 이 세금이 우리 일상에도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왠지 세금 이 단어만 들으면 너무 어렵고 복잡한 것 같아서 머리 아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런데 이 정기예금 하시는 분들이 만기가 되면 꼭 내셔야 하는 것 중 하나가 이자소득세인데요. 이 이자소득세 비과세가 되는 만능통장 ISA 계좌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ISA 계좌가 뭔지 오늘의 기본 상품에 대한 설명과 ISA 계좌를 가입하는 분들이 꼭 아셔야 하는 점 세 가지에 대해서 제가 추가적으로 총 정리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아직 이 계좌가 없으시거나 혹은 이 계좌가 있기는 한데 잘 모르거나 아니면 이 계좌를 조금 더 잘 활용하고 싶으신 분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 만능통장이라고 불리는 ISA 계좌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ISA 계좌는 개인 종합자산관리 계좌입니다. 이 계좌 하나에서 다양한 상품을 투자하고 운용할 수 있는 계좌이고 세제 혜택까지 받을 수 있어서 정기예금을 매년 연장하면서 세금을 내시는 분들에게는 특히 더 의미 있는 상품입니다. 사실 최근에서야 ISA 계좌에 대한 관심이 많아졌지만 사실 이 계좌는 16년도에 처음으로 도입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는 가입 제한이 있다 보니 인기를 얻지는 못했는데요. 법률이 개정되면서 가입자도 만 10 이상으로 확대되었고 세액공제 기능까지 추가되다 보니 많은 분들께서 가입을 하고 계십니다. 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가입하실 수 있고 의무 보유 기간은 3년입니다. 그리고 이 계좌의 가장 중요한 특징인 비과세 혜택이 있는데 일반형과 서민형으로 나뉘어서 일반형은 이자 200만 원까지는 비과세가 되고 총 급여 5천만 원 이하인 근로자, 종합소득 3,500만 원 이하인 사업자 이분들께서는 이자 400만 원까지 비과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만약에 일반형으로 가입하신 분이 300만 원의 이자를 받게 되었다. 그러면 이 경우는 200만 원까지는 비과세 혜택을 받으실 수 있고 그것의 초과분인 100만 원은 9.9%의 분리과세 혜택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분리과세로 종결이 되기. ISA 계좌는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뉘어집니다. 일임형, 신탁형, 중개형입니다. 일임형은 말 그대로 누군가에게 운용을 일임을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전문가가 알아서 운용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신탁형은 내가 직접 운용 지시를 하면 그 전문가는 지시에 따라서 운용을 해주는 방식입니다. ISA를 가입해서 정기예금으로 운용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신탁형으로 가입을 하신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중개형은 고객이 여러 상품을 자유롭게 직접 운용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ISA 계좌의 특징은 1인당 한 계좌만 가입을 할 수가 있어요. 마치 청약처럼 계좌 여러 개를 만드는 것이 제한이 되다 보니 처음 금융기관을 잘 선택해서 가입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신탁형으로 운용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은행에 가셔서 가입을 하실 텐데요. 이 ISA 계좌 안에서 정기예금 상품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해당 금융회사의 정기예금이 아닌 타 금융회사의 정기예금 중 금리가 높은 은행을 선택해서 운용 지시를 하시게 되는 거고요. 그렇게 만 3년을 채우면 비과세 혜택까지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예금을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고려를 해볼 만한 상품입니다. 그러면 ISA 계좌 갖고 계신 분들이 꼭 알아야 하는 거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려 볼 텐데, 첫 번째, ISA 만기 자금을 연금 계좌로 이체하면 추가로 세액공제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개인당 연금저축과 IRP 합산해서 1,800만 원까지 불입을 할 수 있고 그 안에서 900만 원까지 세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즉, 연금저축 IRP에 합산해서 900만 원까지 불입을 하셨다면 그만큼 세액공제를 받으실 수가 있으신데요. 이와 별개로 ISA 만기 금액을 추가로 납입을 하시면 그만큼 더 추가로 세액공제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세액공제 한도는 이체한 금액의 10%까지 추가로 세액공제를 받으실 수 있고요. 한도는 300만 원이 됩니다. 그럼 이 세액공제가 얼마나 되는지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요. 세액공제는 13.2% 혹은 16.5%의 공제율을 따라가는데 근로소득자인 경우 총 급여 5,500만 원 이하이신 분들은 16.5%의 세액공제를 해드리고요. 5,500만 원 초과이신 분들은 13.2%의 세액공제를 적용을 해드립니다. 예를 들어 연봉이 1억인 근로자가 ISA 만기금의 1억 원을 연금 계좌에 이체를 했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1억 원의 10%까지만 세액공제가 가능하면, 즉 1,000만 원이 세액공제가 가능한데 대신 세액공제 한도는 300만 원이기 때문에 300만 원까지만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직장인의 소득은 1억 원으로 5,500만 원이 넘기 때문에 세액공제율은 13.2%라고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ISA 세제 혜택을 잘 활용하시는 분들은 ISA 계좌로 비과세 혜택을 받으시면서 이 만기 자금을 IRP로 옮겨서 한 번 더 세제 혜택을 받으시면서 노후를 준비할 수도 있겠습니다. 단 주의하셔야 할 점은 ISA 계좌의 자금은 꼭 만기가 된 자금만 세액공제가 가능하다는 사실, 그리고 또한 만기가 도래한 자금은 2달 안에 ISA 계좌로 옮기셔야 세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주거래 은행이 바뀌어서 이 ISA 계좌도 함께 옮기고 싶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이전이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정기예금 같은 경우는 중간에 은행을 바꿀 수가 없어서 만기까지 꼭 유지를 해야만 하는데 ISA 계좌는 개설을 하고 나서 주거래 은행이 바뀌었다든지 혹은 어떤 사정에 의해서 금융기관을 옮기고 싶다라고 하는 경우에 언제든지 자유롭게 옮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ISA 계좌에 가입할 때 알아야 될 점 마지막은 중도 해지할 경우 비과세 혜택을 받지 못하게 되므로 중도 해지가 아닌 중도 인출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다는 것입니다. ISA 계좌는 최소 금액만 남겨놓고 언제든지 중도 인출이 가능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중도 해지를 하는 경우에는 비과세 혜택도 받을 수 없고 일반 과세가 적용이 되므로 ISA 계좌를 가입했는데 돈이 필요하신 분들은 중도 해지가 아닌 중도 인출을 잘 활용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ISA 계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10명 중에 1명이 가입했다고 할 만큼 관심도 많으시고 가입하시는 분들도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기간이 3년부터 5년까지 장기 상품이다 보니 가입하시려는 분들은 상품을 좀 더 꼼꼼히 확인하셔서 ISA 계좌를 유리하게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